자, 여기 이십일 번 문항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탁자에 남자가 넷, 그 다음에 여자가 넷이 앉을 건데 남녀가 교대로 앉으래요. 일단 경우의 수를 볼 건데, 자, 생각 한번 해봅시다. 자, 남녀가 있기 때문에 남, 여, 남, 여, 남, 여, 남, 여 이렇게 교대로 앉는 걸 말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럼 한번 해봤더니 자, 남자가 여기에 앉는 경우와 여기에 여자가 앉는 경우가 있겠죠. 그럼 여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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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남 이런 식으로 될 테니까. 자, 그래서 우선은 처음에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. 여기에 남자가 앉을지 여자가 앉을지부터 시작을 하시면, 자, 그러면은 여기 남자가 앉는다고 쳤다. 그러니까 또 두 가지 됐고요. 그중 하나가 여기 남자가 앉은 겁니다. 자, 그럼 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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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가 앉을 자리 네 개가 정해졌죠. 자, 그러면은 이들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사 팩에서 어, 지금은 두 개가 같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내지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똑같은 거기 때문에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됐겠죠. 그죠? 요거를 원순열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원순열로 생각하면 왜 안 되냐면은 이 남자를 일, 이, 삼, 사 번이라고 두시면 여기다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앉은 것과 원순열이라면 제가 이제 여기다가 일, 이, 삼, 사 한 게 똑같아야 되는데 다르죠. 왜냐하면 일 번은 단독으로 앉았고 여기서는 일 번이 양쪽에 여학생이 앉을 거거든요. 확실히 다른 겁니다. 때문에 같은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일 번이 여기 앉느냐 여기 앉느냐 이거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은 거 두 가지는 이런 식으로 나눈 거고요. 그럼 남자애들이 다 배열이 끝났다면 남은 여자애들은 어, 이웃하는 남자애들이 다름으로 그냥 사 팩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정답이겠죠.